알겠지? 청동기 문화가 배경입니다. 무슨 문화를 기반으로 만들었다? 청동기 문화. 되겠지? 자, 우선 봐봐. 너네 아까 처음에 고조선이 몇 년에 만들어졌다고 하지? 기원전 2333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우리 아까 처음에 청동기가 몇 세기였다? 2000년이라고 배웠었지? 청동기랑 딱 맞아 들어가잖아. 되겠니? 네. 고조선이 언제 멸망했을까? 기원전 108년에 만. 기원전 언제 끝났다고? 108년. 외우지 않아도 돼. 그냥 그러면 고조선 몇 년 왕국이야? 그것만. 2000년 왕국이라고. 되겠어? 그럼 2000년 동안 철기 문화가 들어왔을까 안 들어왔을까? 들어왔겠지. 그러니까 저거 단어를 기억하라고. 철기 문화 기반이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것이야. 무슨 문화가 기반? 청동기 문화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나중에 뭐가 들어왔다고 들어가야 돼? 철기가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알겠니? 자, 그래서 그거 하나 유해라. 고조선은 철기 문화가 기반이다. 그러면 O 아니면 X야? X더라. 그거 하나 머릿속에 들어가시면 돼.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고조선의 신화는 다 알고 있지. 무슨 신화? 단군 신화라는 거 알고 있지. 교과서에 단군 신화 빠졌기 때문에 그냥 단군 신화가 있다. 이 정도 들어가면 되고, 니네 암기할 건 이거야. 삼국 사기에 적혀있다면 유사에 적혀있다. 유사라고 적혀있어. 이름이 비슷한 게 있어. 삼국 사기하고 삼국 사기란 역사책이 있고 삼국 유사란 책이 있어. 둘 다 고려 때 만들어진 역사서거든. 근데 삼국 사기는 없어. 삼국 어디에 적혀있다? 유사에 있다고. 삼국 사기는 먼저 만드는 책인데 거긴 없어요. 유학자가 저술했기 때문에. 되겠니? 자, 그래서 암기할 거 딱 하나 나왔네. 단군신화는 어디에 딱 적혀있다라고? 삼국유사에 적혀있다. 요거 하나 기억하면 되겠고. 그리고 단군신화는 이런 내용이야. 그 청동기 부족이 이제 어때? 청동기를 만들었겠지? 그 얘네가 뭐 할까? 위로 올라가면 밑으로 내려올까? 니네가 맞춰봐. 밑으로 내려오겠지. 살기 좋은 곳이. 그 밑으로 내려오면 어떤 새끼들이 있을까? 신석기 부족이 있는 거야. 이 신석기 부족을 병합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게 바로 단군 신화라고 보시면 돼. 되겠니? 그래서 너는 들어봤자 환웅 있지? 한울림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얘가 대공개 뭐야? 풍대구사, 비바람 구름이지? 농경사회임을 보여주는 것이야. 그 다음에 너네 곰탱이 호랑이 얘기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이게 바로 뭐더라? 토테미즘. 신석기 부족을 의미하는 거야. 되겠니? 호랑이 부족은 어떨까? 호랑이처럼 용맹에 싸우다 사라진 거야. 근데 곰 부족은 어때? 미령 곰탱이처럼 쑥가만을 먹었다는 얘기 들어봤지? 그리고 환웅과 결혼했었지? 청동기 부족과 신석기 부족의 부족 연합을 의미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그리고 너네가 알아둘 건 이 정도만 기억하자. 무슨 왕검? 단군 왕검. 단군이 뭔 뜻이야? 단. 제사단이야. 제사장이야. 왕검은. 그래, 검이 제일 크다니까 저 새끼가 일진이라는 뜻이지. 한마디로 정치적 지배자. 무슨 일치사회? 재정일치사회. 이 정도는 그냥 한번 들어봤으면 됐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고조선의 영역 들어갑시다. 여기 쪽에 있는 강 무슨 강이지 아니야? 대동강이라고 그래. 무슨 강? 대동강. 야, 이 강 무슨 강이야? 한강이지. 대동강 찾는 방법 알려줄게.
대동강은 계속 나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도 보면 왼쪽에 이게 하나 튀어나오고 두 번째 이렇게 튀어나오게 될 거야. 맞지? 여기 하나 튀어나오고 두 번 튀어나오지. 맞지요? 그러면 무조건 여기 사이에 들어간 거 이걸 찾아. 되겠니? 그럼 여기 딱 사이에 이게 딱 강이 하나 흐를 거야. 이건 청천강이라고 그래. 이건 몰라도 돼. 이거 찾고 밑에 있는 강. 그렇게만 찾아 들어가. 아, 사이에 있는 강 밑에 어떤 거? 큰 강. 요게 바로 뭐더라? 노란색이 대동강. 그럼 이제 찾을 수 있겠니? 저기 봐봐. 여기 보면 지금, 아이씨. 여기 보면 어때? 여기 무슨 강이야? 지금 화살표 보이나? 이게 청천강. 이 밑에 있는 게 무슨 강? 대동강. 그럼 북한의 한강과 비슷한 강이 바로 대동강이라고 보시면 돼. 북쪽 쪽에 아는 도시 하나만 말해볼까? 함흥? 함흥? 그래, 함흥. 함흥지요. 함흥이 나올 줄이야. 자, 여기 냉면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또 아는 곳. 북한의 도시. 맞긴 맞는데 내가 의도한 답이 안 나와서. 서울 바로 위. 그 다음에 또 평양. 그래. <laughs> 평양이 바로 대동강 하류에 있는 곳이라고. 평양. 평양. 장성이 천도하고 고려 때 서경이라 불렸던 곳. 물산 장려운동이 일어난 곳. 되겠니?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난 곳. 되겠어요? 이런 곳이 뭐다? 평양. 평양 계속 나온다고. 저 지역 정도 알아두란 말이야. 됐어요, 이거? 응. 자, 고조선의 영역은요, 대동강 주면서 만주지역. 이게 뭐더라? 고조선의 영역이라고 합니다. 어떤 책에 나와 있을까, 안 나와 있을까? 어떤 책에도 저렇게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뭐 갖다 유추할까? 유물 갖다 유추해보는 거야. 여기서 나왔던 유물들이 있거든? 청동기 문화가 기반이지. 그럼 맞춰봐. 어떤 유물이 나왔을까? 그래, 고인돌. 그 다음에 또 무슨 형 동검? 비파형 동검. 요게 나온 거야. 그리고 너네 그거 알고 있나? 방사선을 쐬면 연대를 측정할 수 있대. 그래서 이 유물 딱 연대를 세니까 연대가 나와. 기원전 2000년경이라고. 되겠니? 근데 중요한 게 이거야. 중국 측에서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와. 유목계통에도 안 나와. 독자적 나라가 있었으면 딱 뒷받침해주는 유물이야. 너네 중국에도 하란 나라가 있어요. 전설상의 왕조. 책의 기록에 딱 있어. 근데 유물이 딱 안 맞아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교과서에 실려 안 실려? 안 실리는 거라고. 만약 이게 안 나왔지. 고조선 역사 다 없어지는 거야, 우리나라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유물이라고 보시면 돼. 하나만 더. 시험 문제 안 나오는 것도? 야, 위에 칼 손잡이 있냐 없냐? 없지? 이거 손잡이 아니야? 손잡이 따로 이렇게 끼우는 거야. 이거 우리만의 독자적 특징이야. 중국 애들은 칼날과 손잡이 같이 만들어. 우리나라만 결합식으로 만든 거야. 네, 독자적 문화권이 따로 있었다. 뒷받침한 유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여기까지만 줄쳐볼까? 자, 고조선 건국 연도 출처. 기원전 2333년. 그 다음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라. 동국통감이라고. 무슨 통감? 동국통감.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책이 두 개가 있어. 동국통감에도 고조선에 관한 기록이 있거든. 근데 동국통감에 고조선에 관한 기록이 딱 나와 있는 거야. 몇 년에 만들어졌다고? 2333년에. 되겠니? 단군신화는 어디 적히는 거고? 삼국유사에 적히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중심지는 건너뛰고 위치 줄쳐. 비파형 동호가 북방식 고인돌, 거기까지만 줄쳐요. 의의는 무슨 문화가 기반이라고 말해줬지? 청동기 문화. 그리고 고조선에 관한 기록은요, 그 빨간색 글씨 삼국유사, 제향, 운기가 있는데 어떤 거 줄치면 될까? 삼국유사 그 정도 줄치면 되겠고, 자, 고조선의 발전과 세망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얘들아, 고조선 발전 단계 딱 세 단계거든? 몇 단계? 세 단계야. 딱 세 단계니까 세 개 단어만 제발 좀 잘 기억하면 돼. 알겠지? 첫 번째는 어떤 단어 기억하면 되냐면 연 하나만 기억하면 돼. 무슨 나라? 연. 되겠지? 야, 너네 중국에 연이란 나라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많이 안 들어봤지? 이게 춘추전국 시대라서 그래. 그러니까 춘추전국 시대가 같이 말했었지. 연이라던가 위란 나라던가 한이라던가 오나라, 월나라, 제나라, 진나라 이렇게 지네끼리 할거했던 시대였다고 보시면 돼. 이 중에 한 나라 어떤 나라가? 연이란 나라가 기원전 4세기경에, 알겠지? 고조선을 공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됐어요? 그럼 중국은 이때가 무슨 시대였지? 철기 시대지. 고조선 아직까지 청동기 시대였다고 보시면 돼. 근데 우리나라 당연히 져야 되지. 막아냈대요. 그만큼 고조선이 뭐다? 강력했던 제국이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이야. 되겠니? 단어 하나 기억해. 어떤 나라? 연. 되겠어요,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이 이거다. 첫 번째가 어떤 단어 기억하면 된다고 했지, 방금? 연 기억하면 되지. 조금만 집중하자. 다 끝났어. 야, 이때 왕이 세습했을까 안 했을까? 왕. 부자 상속했을까 안 했을까? 했어. 이게 특징이야. 원래 이러면 안 되거든? 군자국가가. 그러니까 고조선 좀 애매한 나라야 이게. 알겠지? 그리고 장군들 따로 명칭이 있었을까 없을까? 누선 장군, 무슨 장군 이런 식으로 있었어. 관직체가 있었어. 땡땡 무슨 상, 무슨 무슨 대부, 무슨 무슨 장군 이런 식으로 보다 명칭도 있었다고 기원전 4세기경에. 되겠냐고? 여기 핵심이야. 제일 어려운 거. 나머지는 쉬워. 요거까지만. 자, 첫 번째 핵심 뭐다? 어떤 나라? 연. 막아냈대요. 되겠니? 근데 이때부터 뭔다? 고조선은 왕위가 어떻게 되고? 세습되고 상, 대부, 장군 등의 명칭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요거 잘 기억해. 그 다음부터는 쉬워. 자, 니네가 이제 중국에서 아는 황제 한 명만 말해보자. 진시황. 그래, 한 명밖에 없죠? <laughs> 자, 이걸 통일한 놈이 누구야? 이 춘추를 통일한 게 바로 어떤 나라다? 진이란 나라야. 근데 이 진시황은 오래 통치했을까 못했을까? 못했어요. 딱 몇 년에 끝난다? 15년에 망하게 돼. 15년 동안만 통치다. 금방 끝났지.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나라가 두 개로 나눠져.
초나라와 한나라로 나눠져. 초한지라고 들어봤나? 중국의 장기판이야. 이 빨간색과 파란색 장기판 봤지? 이게 바로 초나라와 한나라 의미야. 그리고 이걸 누가 다시 한번 통일한다? 한나라가 통일했다고 보시면 돼. 그럼 재밌는 게 이거다. 이게 여기 A 지역을 한번 봐보자. 이게 불과 몇십 년 만에 지금 나라가 바뀌었지. 이게 지금 봐봐. 국가가 국적이 많이 바뀌지 않냐? 처음에 어떤 나라? 연이었어. 근데 어떤 나라래? 진이래. <laughs> 그 다음에 또 어떤 나라래? 초나라래. 그또 몇 년 지나니까 나라가 또 무슨 나라래? 한나라. 이게 말이 안 되지. 오늘 따지면 어떻게 돼? 군대 몇 번 가야 돼? 이렇게 4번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엄청나잖아. 엄청난 사회 혼란기였다 보시면 돼. 이 시기를 무슨 교체기? 진한 교체기라고 해요. 무슨 교체기? 진한 교체기. 그래서 이때 이 A 지역에서 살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이때 이주한 놈이 있어요. 그 놈이 바로 누구더라? 위만이란 놈이야. 그 이 중국이 떼놈들이 이제 떼거지로 막 오는 거야. 전 중국에서 왔습니다. 이곳에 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고조선 땅이라고 하거든. 딱 봐도 어때? 호구처럼 생기지 않았냐? 그림 잘 그렸어요. 딱 봐도 호구 호구 그러잖아. 자, 그래서 얘가 알았다. 우리가 백리 땅을 줄 테니 부족과 같이 함께 살아라. 이제 땅을 띄워준 거야. 되겠니? 응. 근데 이 위만이 중요한 게 이거죠. 요 놈이 어디서 건너왔다는 게 중요하지? 중국에서 건너왔지? 그럼 중국에서 이제 뭘 들고 왔을까? 철기. 이것 때문에 위만이 시험 문제 또 많이 나옵니다. 되겠니? 드디어 고조선에 무슨 문화가 본격적으로 수용되더라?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수용된 게 바로 누구 때문이더라? 위만 때문이야. 됐나요, 이거? 근데 이놈은 또 웃겨. 위선적인 놈의 이름처럼 지가 언젠가 왕이 될 생각을 품었던 새끼예요. 그리고 이제 부족을 점차 철기로 무장해 나가더니 힘이 세진 거야. 근데 나중에 누굴 내쫓아? 자기를 걷어준 고조선 준왕을 내쫓아버려요. 그 지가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가 뭐다? 위만조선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되겠니? 그럼 위만조선은 어떨까? 점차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힘이 세죠. 왜? 철기로 무장해 나가고, 그 다음에 또 얘네가 돈도 많이 벌었거든. 무슨 무역하면서? 중개무역하면서. 여기 남쪽에 진국이라고 있었거든. 우린 한민족이라고 보시면 돼. 우리 같은 민족인데 나라만 다를 뿐이야. 얘가 이제 중국과 교역하는데 바닷길로는 절대 못 가요. 항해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그럼 누굴 거쳐야 될까? 위만을 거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둘 사이를 연결하는 무슨 무역? 중개무역으로 돈도 많이 벌게 된 거야. 그럼 이제 중국 입장에서 어떨까? 고조선이 위협되는 거겠지. 왜? 점차 무기가 발달하고 돈도 어때요? 많이 벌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계속 놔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한나라가 드디어 기원전 109년에 공격하게 됩니다. 이때 공격한 숫자가 얼마인지 모르지. 100만이라 10만을 동원했다고 합니다. 10만 병력, 가뭄이 안 오지. 우리나라가 6.25 전쟁 때 남한 총 병력이 50만이었다.
그럼 10만이라면 이 당시에 엄청나게 떼거지로 온 거야. 되겠니? 그걸 또 바로 망하지 않아. 고조선은 1년 동안 방어에 성공해요. 근데 결국 지배층의 내분으로 끝나게 되는 거야. 되겠어요? 뭐 이런 내용 다 필요 없고 맨 마지막에 어떤 단어만 들어가면 될까? 한, 이 단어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나라가 이제 고조선 멸망시킨 다음에 이 지역을 통치해야 되겠지? 그래서 몇 군을 설치한다? 한 사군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야, 현재 우리나라가 이게 무슨 도지요? 전라북도지? 이 전라북도랑 행정구역 뭐야? 우리나라 다스리기 위한 행정구역이지. 쟤네들은 군이라 했던 것이야. 낙랑군, 진번군, 현도군. 되겠니? 이렇게 몇 군을 설치했다? 사군. 이걸 다른 말로 한군현이라고 합니다. 이거 끝까지 있을까 하면 사라질까? 우리 민족이 가만히 있을까? 다 저항해서 밀어낸다고 보시면 돼. 되겠니? 그래서 한사군 여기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줄치자. 발전, 연 하나 줄쳐.
근데 뭔가 그 한계가 그 안 사라졌다.
말해. 이따가 말하려고. 그래, 여기 봐봐. 무슨 군? 들어봤지? 낙랑공주와 호농왕자, 자명고 이야기. 그치? 안 들어봤구나. 자, 이 낙랑군은 끝까지 있는 거야. 저기 끝까지 남아있던 게 낙랑군이야. 되겠니? 이건 고구려 할 때 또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고전의 발전과 세망 연 줄쳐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으로 가. 가로 1번 발전 연, 빨간색 그거 하나만 줄쳐. 제목 가로 1번 발전 연. 그다음에 기원전 4세기경 정도에 연나라가 공격했다는 얘기야. 동그라미 3번으로 갑시다. 부자 상속, 부왕과 준왕. 아들과 아버지거든. 왕위가 상속되었다는 얘기야. 되겠니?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줄치면 될까? 대부, 박사, 관직. 가로 2번 위만 줄쳐요. 동그라미 2번에 무슨 교체기라고 줄치면 될까? 진한교체기. 그 다음 동그라미 4번 위만조선의 특징과 변천 있죠? 무슨 문화? 절기. 니은번에 가자. 니은번. 니은번에 무슨 무역? 니은번에 무슨 무역? 중개무역. 됐나요, 이거? 응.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무제 줄치면 돼. 응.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가 한 몇 군? 4군. 다른 말로 한 뭐라고도 한다? 군현. 계속 줄쳐봐. 고구려 무슨 군? 낙랑군. 응. 되겠니? 응. 그 낙랑군은 끝까지 있었던 거야. 그 중에 이제 나중에 고구려가 이제 밀어냅니다. 응. 그 참고자료 있지? 참고자료 오른쪽에 페이지 조그만 박스 3개, 세 번째 맨 마지막 봐봐. 한 사군에서 무슨 군 하나만 동그라미 쳐보자. 낙랑군. 그 파란색으로 돼 있을 거야, 지도. 그 정도만. 대략 어디다? 대동강 위치라는 것만 좀 봐도 알겠니? 응. 자, 그다음에 고전의 8조법 하면 이제 끝납니다. 야, 고전의 8조법이 이게 되게 쉽거든? 잘 봐봐.
살인한 자 뭐 어떻게 했을까? 죽였겠지. 그래, 살인한 자 뭐에 처한다? 사형. 남을 다치게 한 자는 뭘로 갖게 한다? 곡물로 갖게 했대. 소나 말이 아니지. 얘는 무슨 사회가 기반일까? 유목 아니면 농경사회? 농경사회. 됐나 이거? 그 다음에 남의 물건, 니 거, 내 거. 무슨 재산제? 사유재산제. 뭘로 삼아버린대? 노비. 평등한 계급사회? 계급사회. 노비에서 면하기 위해서는 50만 전을 내면 된대. 알겠지? 화폐 사용했다 안 했다? 했더라. 이 정도. 출처.